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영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인 몽크르입니다.
<laughs> 예쁘네.
<laughs>
<laughs> 아, 오늘은 보덕부부의 보덕라이프입니다.
아하.
또 새로 생긴 <laughs> 자꾸 새로 만드는 파일럿.
사실 새로 생겼다기보단 한번 찍었었는데 다시 찍는 거죠.
다 날려가지고 네, 다시 <laughs> 그냥 둘이 뭐 저희가 보드게임 한 지가 좀 이제 10년 정도 돼서 네, 둘이 결혼하고 나서부터는 한 연애 때부터 해서 아무튼 10년인데
그러네요. 그렇습니다.
둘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넋두리를 찍는 거군요.
뭐 그렇죠. <laughs> 넋두리인가요? 네.
네.
목님한테 쌓였던 거를 얘기한다거나 뭐. <laughs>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얼마 전에 그 여름 휴가로 부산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부산에 다녀와서 그 개굴 상점을 잠깐 들렸고, 그리고 목님이 어디죠?
네. TTD라는 동호회를 하시는 미니어처 게임 동호회를 방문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거기 미니어처 동호회 인터뷰를 저희가 좀 간단하게 따가지고 그거를 잠깐 같이 보시고 그리고 얘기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네, 함께 보시죠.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저희는 이제 부산에서 미니어처 게임 이제 동호회로 이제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 Time to Dice TTD라고 하고요. 예, 여기가 이제 저희 모임장인데, 이제 보통 이제 워해머 4만이랑 인피니티, 그리고 이제 에이지 오브 시그마, 이렇게 이제 보통 돌아가는 테이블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8개 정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또 이제 식탁이랑 이제 뭐 이제 준비하는 사람들 있는 테이블이고요. 저희가 이제 여기 이제 이사 온 지는 한 6개월 정도 됐는데요. 예. 원래는 이제 좀 작은 이제 지하에서 하다가 이제 사람이 점점 늘어나가지고 이렇게 돈이 좀 모여가지고 여기 저희가 다 벽도 부수고 리모델링 해가지고 예, 이렇게 구했습니다.
직접 하신
뭐 특별하게 뭐 시설이라도 말씀드리면 될까요?
아, 그, 언제, 예, 움직여도 됩니다.
움직여도 되나요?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
아, 저희 모임 자체는 이제 제가 알기로는 한 15년 정도 유지된 걸로 알고 있고요.
엄청 오래되셨네요.
예, 이제 저번 회장님이 이제 그 애가 이제 둘이 생기시고 이제 하시다가 그래서 이제 은퇴하시고 이제 제가 이어받아가지고 이제 지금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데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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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회장님이신 거예요?
예, 회장이긴 하지만 이제 전부 다 어쨌든 다 동호회 형식이라서 뭐 딱히 뭐 더 있는 건 아니고, 예, 그냥 뭐 좀 자빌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일단 저희, 예, 공간, 예, 여기가 이제 게임 공간이긴 하고요.
아, 그러면 공간 소개를. <laughs> 네.
예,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게임하다 필요한 이제 코덱스 같은 것도 여기 모아놓고 이제 중고 물품 거래하거나 이렇게 이제 같이 쓰고 있는 공간이고, 여기가 이제 저희 이제 도색하는 공간인데요.
아,
예, 도색이나 조립 같은 거 이제 할 수 있도록 하나, 둘, 테이블 3개랑 물통 3개, 예, 놔둬놓고 여기 지금은 좀 덥긴 한데 좀 가을쯤에는 시원하게 <laughs> 도색하고 있습니다.
아. 도료나 이런 거는 회원님들이 직접 가지고 오세요?
예, 보통 다 개인 지참하고요, 도료들은.
아,
예, 그리고 이제 예, 한번 좀 움직여도 될까요?
네네.
여기가 저희 airbrush 하는 공간이거든요. 예, 작업해놓고 환기구 있고 열어놓고 이제 여기서 이제 외부 작업하시는 분들은 외부 작업하시고 컴프레셔랑 가져놓고요.
아,
예, 마찬가지로 도료는 이제 기본적으로 자기가 지참하는 거고요.
직접 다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이것도?
예, 그냥 공간이 있어가지고, <laughs> 테이블 하나 줄대가지고 넣어놓고 이제 저기 기부받아서 보통 설치했습니다.
다 설치하시고? <laughs>
에어브러쉬 같은 거는.
어, 와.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고, 또 이제 저희 모임 여기가 이제 사물함이랑 이제 게임하는 이제 지형들 이제 트레이별로 정리해 놓는 것이거든요.
아,
예, 사만이나 아오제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할 때마다 endless spell이나 이제 지형들 같은 거 게임 매 게임마다 테이블을 만드니까요. 예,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들고 가가지고 지형 세팅하고 남은 지형 다시 여기 갖다 가져다 놓고 요렇게 좀 저기 이제 모임장 이제 개인 사물함입니다.
아,
그 정회원분이 늘어나가지고 사물함 계속 늘리는 중인데도 지금 꽉 차가지고요. 아마 이번 주에 하나 더 시켜가지고 하나 더 넣을 생각이고, 예, 이렇게 사물함 이렇게 한 30개 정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은 뭐 특별한 공간 아니고 실외기 있는 공간 저쪽에 이제 예, 그 뭐냐 스프레이 부스 만들어 놔가지고, 예,
아, 아. 서페이서나 이런 거 뿌리실 때.
맞습니다. 캔 스프레이 뿌릴 때 이제 저기서 이제 보통 뿌리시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모임에서 아마 제가 제일 좋아하는 화장실인데요.
<laughs>
예, 제가 이제 서울에서도 미니어처 게임 한 십몇 년 해봤는데 유일하게 지금 이제 여자 화장실이 한 번도 <laughs> 써본 적이 없죠.
아, 서울에도.
유일하게 여자 화장실이 있는 이제 화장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오십시오, 여자 여러분.
예, 한 명도 제가 본 적은 없지만, 예, 정회원분들 이제 여자친구분이나 와이프분 데리고 오실 때, 예, 같이 화장실 쓰는 일이 없는 그런 공간입니다.
<laughs> 아직 보지 못한.
이 정도면 이제 소개는 다 드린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회원님들이 몇 분 정도?
예, 어쨌든 지금 이제 저희가 그 매월 이제 그 회비 이제 내시는 정회원분들이랑 그리고 이제 그때 그때 오시는 분들이랑 이게 따로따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예, 정회원분들은 이제 모임장 뭐 이제 그 투표 같은 것도 하고 해산되면 이제 뭐 다 공동 소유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같이 운영하시는 분들이 26명.
와, 많다.
그리고 이제 방문하시는 이제 정회원 등록은 좀 부담스러우셔가지고 매번 이제 방문하시는 분들이 이제 계신 분들 치면 정회원들 포함해가지고 40명 정도. 예, 그래서 40명 정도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홍보하고 싶으시면 안 해도 되시면 <laughs> 이미 많아서 안 해도 아니요.
홍보요? <laughs> 예, 아니요. 저희는 그렇게 정회원 분들 많지는 않아요. 사실 그렇게 온다고 하지만 매월 오시는 분들 해봤자 한 15명, 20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예,
잘 아시겠지만 항상 밑겜러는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제일 중요한 게 사람이라서요. 예, 다른 지역에서도 오셔도 언제든지 환영이고, 저희가 첫 모임은 첫 이용은 전부 다 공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궁금하신 분들 얼마든지 오셔서 같이 게임하셔도 좋고, 그리고 이제 부산에서도 혹시 이제 다른 곳에서 게임하시거나 혼자 하시고 있는 분들 계시면 부산, 울산, 창원, 경남 지방에 많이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오셔서 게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 어떤 게임 뭐뭐 돌아가는지.
저희가 4만이 제일 많이 돌아가고요. 한 절반 정도가 50% 정도 4만 돌아간다 보면 되고, 또 특이하게 저희가 그 다음에 이제 인피니티가 많이 돌아갑니다. 한 100게임 중에 50게임 4만, 30게임 정도가 인피니티. 이제 나머지 20게임 정도가 이제 에이지 오브 시그마, 킬팀, 뭐 네크로문다, 이제 이런 이제 각종 게임들 돌아가고 있습니다.
혹시 참여를 하려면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오픈 카톡이나 이런 거.
아, 예, 저희 이제 워해머 광장에 저희가 계속 꾸준히 홍보하고 있는데요. 거기 저희가 입구방 따로 만들어서 새로 오시는 분들 소개랑 입문 도와드리고 있는 오픈 카톡방 따로 있습니다. 예, 거기로 한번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아까 뭐라 하셨죠? 동호회 이름이?
예, Time to Dice입니다. TTD.
네, 타임 투 다이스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미니어처 게임 하시는 분들이 확실히 열정이 진짜 남다르시더라고요. <laughs>
가장 놀랐던 건 15년 동안 이게 유지되셨다는 게 정말 자, 진짜 개인적으로 존경스러운 부분이고.
맞아. 15년 동안 또 유지를 해온 덕분인지 몰라도 회원님들이 되게 이게 좀 체계적으로 좀 관리가 된다는 느낌도 받았고, 네, 회장님이 굉장히 좀 동호회를 위해서 힘쓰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미니어처 게임 하시는 분들이 다 그렇지만 다 누구 한 명 오면 이것도 이제 맛보라고 이렇게 소매 넣기 해주고 <laughs> 막 직접 도색 잘 하시는 분들은 저희 매장도 그렇지만 도색도 막 하셔서 갖다 주시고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맞아. 맞아. <laughs> 맞아요. 그래서 보니까 거기도 회원님들이 다 이렇게 뭔가 회비를 어느 정도 이렇게 걷어서 테이블도 이렇게 같이 막 사시고, 제가 거기도 공간이 아지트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그 아지트도 뭔가 운영비에서 해결을 하시는 것 같고, 또 이렇게 모든 운영에 전반적으로 다 좀 이렇게 열심히 참여를 하시는 모습이 되게 보기 좋아가지고, 확실히 이렇게 미니어처 하시는 분들은 좀 간절함이 있으시구나.
<laughs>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쵸. 여기 죽으면 없어.
<laughs>
그 영상에도 나와 있지만 이제 부산에 위치해 있지만 뭐 울산, 뭐 어디였죠?
어, 맞아.
창원?
창원 뭐
뭐 이런 곳에서 계속 오시기 때문에 그 열정들이 대단하신 거죠.
여러 군데에서
그리고 이번에 갔다 오면서 재밌다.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 항상 이제 저는 어쨌든 수도권에 있기 때문에 인천에서 게임을 하거나 가끔 서울 나가서 게임하는 정도였지, 이렇게 지방에 있는 게임장을 처음 가봤는데 오, 되게 색다른 느낌이다.
음, 아, 예, 예.
한번 이렇게 원정을 다니는 것도 재밌겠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맞아요. 예. 아, 이렇게 운영하시는구나라는 게 좀, 예, 재밌었고 또 개굴 상점 같은 경우는 그냥 진짜 잠깐 들렸다가 온 거여가지고 게임 판매하시는 거랑 그리고 지금 뭐죠?
배울 것도 많아요. 프로스트 펑크를 펼쳐놓으셨죠.
펑크? 예, 그걸 이렇게 진열해 놓으셔서 그것도 좀 보고 이제 한쪽에 체험할 수 있는 곳이 따로 있어가지고 체험
6인까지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었습니다.
공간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는 정말 잠깐 들렸다 왔고
그래서 그런 거죠. 뭐 이제 로터스 게임즈의 게임만 파는 건 아니고 여러 회사들의 게임들을 다 갖다가 파시면서 카페도 이용하시고 이제 그런 느낌의 샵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맞았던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음, 맞아요. 차도 마실 수 있고, 음, 음, 음,
카페인데 보드게임을 접해볼 수 있게 만들어 놓으신 카페다.
음, 음, 그런 카페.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와서도 보드게임을 해볼 수 있고, 뭐 매니아 분들이 가셔서도 뭐 한번 뭐 간 김에 해보실 수 있는 공간이지 않나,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어디든 뭐 지방은 저희가 좀 힘들겠지만 뭐 수도권 <laughs> 쪽이나 뭐 이렇게 아지트 홍보하고 싶으시거나 하면은 저희 보덕 부부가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가보고 싶은 데가 하나 있겠네요.
아, 그래요? 어디요?
저희의 스승님이 운영하시는 보드게임 카페를
아, <laughs> 연락하시면 되잖아요.
여기 저희가 시간을 내는 게 1이고 연락을 드려야죠. 그것도 있고.
예, 연락해보시고, 네, 뭐, 방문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좀 방문해보고, 앞으로 또 저희가 이런저런 재밌는 보드게임 이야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